토깽이네 단단 놀이터.
어머 어머 어머, 뭐 하는 거지?
나린아, 국민이랑 놀아줄 거지?
아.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실 거죠? 앙!
안녕하세요 여러분, 주말 잘 보내고 계신가요? 저희는요 오늘 밖으로 나들이를 나가는데요. 바로 오늘 나린이의 이상형 국민이와 데이트를 하는 날입니다.
과연 오늘의 목적지는?
나린이 오늘 이상형 만나러 가는데 기분이 어때요? 어? <laughs> 응? 이건 뭐야? 어?
부끄러운가 봐.
부끄러운가 봐? 긴장 좀 풀어줘.
과연 다린이는 어떻게 긴장을 풀어줄까요?
긴장 풀어주라고.
갑자기 다린이가 깊은 고민에 빠졌습니다.
엄마 오늘 재밌게 놀자.
자, 나린이 드디어 도착을 했습니다. 이상형을 만나기 백 미터 전.
나린이가 왠지 긴장하는 것 같죠?
자, 키즈카페에서 국민이를 만나기로 해서 들어왔는데 나린아, 국민이가 없어. 어, 국민이가 없어서 일단 저희끼리 좀 놀아야 할 것 같아요.
대답하기 부끄러운지 말을 그냥 돌려버리네요.
나린아, 어떻게 올라갔어?
그 잠깐 사이에 이미 놀고 있는 다린이입니다.
아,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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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내려와. 이야. 오, 우리 다 나린이 뭐해 뭐해 뭐해. 오, 물 쏘니까 올라가 우주선이.
어머, 이건 처음 보는 시설인데 너무너무 재밌어 보여요.
오, 다린아 재밌어? 야, 다린이도 오셨어요?
새로운 시설에 홀릭된 나린이는 지금 아무것도 들리지 않습니다.
우와, 맨 끝까지 올라갔어.
어?
맨 끝까지 올라갔어.
봐봐, 우와 우와 우와. 자, 우리 다린이도 도전합니다. 맨 끝까지 올려주세요. 조조조조조조조조조. 와, 와, 열심히 열심히.
아, 정중앙에 버튼을 맞춰야만 올라가는 거였어요.
조금만 더 힘을 내. 영차 영차 힘을 내세요. 오, 다 올라갔다. 와!
다린이도 해냈습니다. 자, 다음 코스는 아무나 이겨라!
아이고, 엄마야. 자, 우리 나린이 다린이 이런 걸 보고 그냥 넘어가지 않죠. 밧줄 타고 올라갑니다.
이기는 편 우리 편!
다린이도, 오오오.
이번엔 방방입니다.
저기요, 저기요. 아, 신나요.
나린이도 방방 코너로 왔는데요. 방방 뛰는 게 정말 신나 보이죠? 시크녀 나린이답지 않습니다.
이야, 미끄럼틀 쭉.
자, 그런데 국민이는 도대체 언제 오는 걸까요? 빨리 같이 놀고 싶어요.
근데 국민이 언제 와?
몰라.
국민이 왜 안 와? 몰라?
국민아, 빨리 와라. 보고 싶다.
물.
그리고 나린아 오늘 특별 손님이 있어 또.
뭐 여기?
사실 제가 미리 알려준 건 안 비밀.
뉴욕이도 와, 뉴욕, 뉴욕이도.
좋아하는 동생들이 온다는 생각에 기분이 좋은 나린이입니다.
안녕.
다린이는 어느새 토니님과 카트 위에 앉았는데요. 다린이의 운전 실력 한번 볼까요?
어, 운전 잘하는데?
오늘도 아빠한테 칭찬받고 기분이 좋은 다린이입니다. 어, 근데 이거 왠지 저도 타고 싶은데요. 나린이 꼬셔서 카트에 올라봅니다.
아, 야, 이거 범퍼가 아니라고.
저기요 기사님, 좀 살살 해주시면 안 될까요? 그 사이 국민이가 도착을 했습니다.
국민! 국민, 어, 도망가, 도망가. <laughs> 빨리 인사해야지. 이상형한테 인사해야지. 국민아, 안녕. 아, 어머, 너네 오늘 커플룩이니?
뭐? 어, 일부러 맞춘 거 아니었어요?
아니요, 일부러 맞춘 건 아닌, 아, 예, 예. 국민이랑 핑크, 핑크. <laughs>
어머, 웬일?
어머, 끼아님이 더 부끄러워하시네요.
다린아, 뉴욕이었어, 뉴욕. 일로 와봐. 일로 와봐.
방금 봤어.
뉴욕이 봤다고?
토니가 바꿔 보여줬어.
토니가 보여줬어, 아빠가. <laughs> 아빠 보고 토니래, 토니. <laughs>
잘생긴 뉴욕이도 도착을 했습니다.
다린아, 뉴욕이 왔어. 인사했어요? 아니, 부끄러워?
엄마, 내 그냥 집에 들어갈래.
어, 같이 놀아.
하지만 부끄러움도 잠시, 공 한번 던지니 바로 친해집니다.
어머, 어머, 어머. 뭐 하는 거지?
나린아, 국민이랑 놀아줄 거지?
아,
믿을게. 누나랑 잘 놀아. 안 놔둬줄게.
국민이가 나린이 이상형이잖아요.
그럼요, 일 등 있어.
아, 핑크, 핑크.
다, 저 다린이 이제.
네, 우리 다린이.
다린이.
조금만 더 재미있어지시면 일 등 할 수 있어요.
아, 일 등 하고 싶어.
끼아님은 제 마음속에 일 등이라니까요. 그나저나 나린이와 국민이는 참 다정하게도 놉니다.
국민, 누나랑 재밌게 놀아. 오늘.
오잉? 근데 여기는 또 어딘가요? 나린이, 다린이, 뉴욕이가 안경까지 쓰고 뭔가를 재밌게 하고 있네요. 와, 여기 진짜 놀 거 많다. 이번에는 썰매 타려고 낑낑대고 튜브를 들고 올라갑니다. 다린이에 이어 뉴욕이도 출발! 호흡 척척 다린이와 뉴욕이는 스피드 터치를 함께하고 나린이와 국민이는 우주선을 쏘아 올리며 재미있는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자, 이제 저희는 키즈 카페를 나와서 밥 먹으러 이동을 합니다. 이거 뭐야? 뽑기 시켜준 거 봐봐, 보여주세요.
중간에 뽑기 하나씩 하고 싶다고 해서 시켜줬더니 이렇게 자랑을 하고 있습니다.
봐봐, 소리 나봐. I love you?
알라 아래인 거야.
알라 알아 그런다고? I love you인데?
엄마 봐봐.
어.
저건 또 뭐 하는 걸까요?
오. 국민이 재밌게 놀았어요?
국민이도 오늘 정말 신나게 놀았습니다.
자, 뉴욕이랑 다린이랑 둘이 동, 동시에 도전!
막간을 이용해 대결을 하는데요.
동시에 우리 뉴욕이도 하나 뽑았습니다. 하나, 둘, 셋! 아! 오! 어, 다린이 재도전합니다.
하나, 둘, 셋.
어, 팽입니까, 이거? 이거 팽이에요?
동그란 모양이면 무조건 돌려버리는 다린이입니다.
둘이 동갑이라서 아주 잘 만났어요. 자, 저희 밥 먹으러 지금 가고 있는데요.
엄마 티비 틀어줘.
헉, 여기가 어딘지 아십니까, 여러분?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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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와! <laughs> 와, 마리아님 카니발 완전 좋지, 다린아.
티비 틀어줘.
와, 의자에 막 이런 것도 있고 완전 좋다. 국민 씨 뭐 하십니까? 아, 역시
미래를 위해 공부하고 있습니다. 예비 크리에이터로서 분석, 채널 분석.
예비 크리에이터. 국민아, 열심히 공부해서 이모도 좀 같이 시켜줘.
어, 아빠다.
잘 부탁한다, 국민아.
자, 밥을 먹으러 왔습니다. 메뉴는 오리고기. 와, 맛있겠다. 아, 누나 봐봐. 누나 먹는 거 봐봐. 잘 먹어, 안 먹어? 되게 잘 먹지?
잘 먹어.
다린이도 하나 먹자. 자, 우리 다린이 또 쌈 싸서. 이야, 이야, 이야. 아, 오, 맛있어요. 맛있어? <laughs> 얼마큼 맛있어? 표현해주세요. 짱짱맨 요즘에 안 하십니까?
짱짱맨.
<laughs> 자, 지금 밥 먹고 국민이 집에 놀러 왔어요. 다린이 뭐해? 너 뭐해 지금? 와.
키즈 카페에 왔습니다.
아, 새로운 키즈 카페인가요? 이 차요, 이 차. 국민이 장난감 지금 난장판 만들고 있어, 다린이.
다린아, 다 치우고 가야 된다.
아이고, 국민이는 이제 식사를 하고 계세요. 아, 소식하는 남자예요. 아, 손으로, 오, 상남자. <laughs> 어머, 소식하신다면서요, 국민씨.
빵.
그릇이 두 개. <laughs> 다린아, 일로 와봐. 여기 되게 멋진 거 있대. 토린 여러분 위에 되게 멋진 거 있대요. 다린아, 멋진 게 뭐야? 나린 보고 있었지? 멋진 거.
과연 멋진 게 뭘까요?
뭔데?
토린이 여러분들도 궁금하시면 따라오세요.
궁금한데? 어머나. 여기 어디예요?
어? 여기 안 오보셨나요?
카페인가요?
아니, 그런 거.
개업하셨어요?
아, 저 끼 카페라고.
끼카. 끼카페. 끼부리는 카페. 어, 우리 토니님. 어, 어머. 뭐 하시는 거예요? 아, 알바 취직하셨나봐요.
아니, 집사로 들어왔는데.
아, 그럼 오늘부터 집에 안 오시는 거예요?
집사. 예?
네, 알겠습니다.
아, 퇴근해야죠.
네?
<laughs> 자, 우리 나린이 다린이 이제 집에 돌아왔는데요. 다린씨, 오자마자 뭐 드세요?
방금 먹던 빵.
방금 아니고 아까 같은데 키즈카페에서? 그걸 가지고 오셨어요, 먹으려고?
응.
나린 씨는 뭐 먹어? 배고팠어? 오늘 너무 재밌게 놀아가지고 배고팠구만. 짜잔, 엄마는 선물 받았다. 이게 뭘까? 뭘까?
바로 지금의 토깽이네 상상놀이터를 있게 해준 책입니다.
유튜브로 돈 벌.
맞아요, 우리 끼야이모랑 마리아 삼촌이 쓴 유튜브로 돈 벌기인데 중요한 게 있어. 짜자잔. 두구두구두구두구. 여기 보여?
토깽이네 상상놀이터.
네, 여러분.
어, 마이티비?
어, 맞아요. 여기 마이린 티비도 있고.
흔한남매.
맞아요. 이렇게 추천서를 썼는데요. 거기에 토깽이네 상상놀이터가 들어갔다는 거, 이 책에. 오! 축하해주세요. 와, 축하 안 해? 뭐야, 박수 치려다 마는 건 뭐지?
저를 있게 해준 책에 추천서를 쓰게 되다니 완전 감동 아닙니까?
나린 오늘 국민이랑 뉴욕이랑 놀아서 어땠어?
재밌었다.
재밌었어? 어, 뉴욕이랑 노는 거 재밌었어? 다음에 완전 재밌었어?
완전 재밌.
다음에 또 놀자고 영상에 남겨.
다음에 또 놀자.
우리 집에도 놀러와. 이래. <laughs> 부끄러워?
오늘따라 참 부끄러움이 많은 다린이네요.
엄마가 뉴욕아 다음에 꼭 놀러 오래, 다린이가. <laughs> 자, 여러분, 우리 나린이 다린이도 이렇게 알찬 주말을 보냈습니다. 우리 토린이 여러분들도요, 남은 하루 즐겁게 보내시고요. 우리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사랑해요.
<laughs>
구독해주세요.